오르테가 선수가 최근에 코치진을 아예 전부 다 바꾸는 리빌딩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2년 만에 출전하는 오르테가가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어서 나오지는 않을까라고 하는 예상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게 스타일 변화를 준다는 게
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입니다. 네, 오늘 급하게 이렇게 좀 영상을 켰는데 제가 어제 정찬성 대 오르테가 경기 좀 예측하는 영상을 올렸었어요. 근데 제 영상에 조금이나마 힘을 실어주실 아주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. 저희 MMA계의 1세대 레전드, 이분 빼고 MMA계를 논하면 시체죠. 김훈 관장님을 모셨습니다.
왜 이렇게 거창하게 소개를 해?
<laughs> 아, 구독, 네.
민망하게. 안녕하십니까. 팀파이터의 김훈입니다.
아, 관장님 이렇게 급하게 좀 인터뷰 요청 드렸는데 네, 이렇게 <laughs> 감사합니다.
괜찮습니다. 네, 언제든 환영입니다.
네. 아, 네.
푹 쉬고 있기 때문에요.
네. <laughs> 아, 요즘 짧게나마 근황 한 번만 말씀해 주십시오.
지금 지도자 수업하면서 좀 체육관을 일단은 정리하고 다시 오픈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10월 18일 일요일 날 이제 정찬성 대 오르테가 경기 이제 진행 예정인데 어떻게 예상하시는지.
네. 네. 저는 개인적으로 사심이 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긴 하지만 정찬성 선수가 이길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객관적으로 봐도 찬성이가 지금 이길 거라고 거의 확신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지금 어렸을 때부터 찬성이랑 좀 초창기 때는 저 정진체육관에서 같은 팀으로 있었고, 그리고 초창기 때 찬성이를 많이 봐왔기 때문에 찬성이의 남다른 재능을 알고 있거든요. 정찬성 선수가 약간 천재과예요. 천재과라서 근데 한번 이제 상대 선수에 대한 이런 게 준비가 돼 있으면 그 선수에 대한 분석을 되게 잘하고 더 그냥 싸웠을 때 이렇게 좀 완벽하게 좀 잘 풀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시로 존 존스 같은 경우가 그러죠. 천재과 선수 중에 존 존스가 있는데 존 존스 같은 경우도 한번 붙어봤던 상대랑 싸울 때 더 잘 싸우거든요.
네네.
근데 찬성이 같은 경우도 한번 분석이 잘 돼 있는 상대랑 붙었을 때 되게 멋진 경기 잘 보여줍니다. 예전에 가르시아랑 한번 겪고 두 번째 싸웠을 때 완벽하게 이겼고, 그리고 에드가존 같은 경우도 한번 예행 연습을 거치고 물론 시합이 취소했지만 그 다음에 붙었을 때 완벽하게 제압했고, 요번에도 오르테가 같은 경우는 한번 취소되고 그 전에 이제 코치진이 요번에 코치진이 다 바뀌고 나서 코치진들이 되게 분석을 잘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야, 아, 맞습니다.
상대 선수에 대해서 분석을 잘 해주고 상대가 잘하는 거에 대해서 파해법도 잘 알려주고 예행 연습이 돼 있기 때문에 정찬성 선수 같은 경우는 한번 예행 연습이 돼 있으면 되게 완벽하게 좀 해결 잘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요번에도 잘 이겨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네.
그리고 정찬성 선수 같은 경우는 일단 눈이 되게 좋아요.
아, 네.
눈이 좋아서 상대 좀비라는 별명이 붙어있긴 하지만 맷집이 좋다기보다는 잘 상대 주먹이나 뭐 이런 공격들을 끝까지 보거든요. 그래서 뭐 정타로 맞아도 비껴 맞거나 아니면 데미지 좀 없게 맞거나 이런 식으로 흘려 맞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, 찬성이한테는 정석적인 스타일, 정석적인 궤도로 날라오는 공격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주기가 되게 힘들어요.
네.
워낙 뭐 비껴 맞더라도 비껴 맞고 잘 피하고 카운트도 잘 치고 하기 때문에 정석적인 스타일이 힘들고, 정석과 좀 변칙을 섞어서 쓰는 스타일의 선수가 더 힘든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 찬성이한테 상성상 제일 안 좋은 스타일은 저는 자빗이라고 보거든요.
오히려 자비.
네, 자빗 같은 스타일이 좀 상성이 안 좋고, 나머지 뭐 지금 챔프로 있는 뭐 볼카노프스키라든지 아니면 할로웨이라든지 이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찬성이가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그리고 이번 경기 이기고 볼카까지 간다면 찬성이가 챔피언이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르테가 같은 경우는 큰 뭐 어려움 없이 타격을 흘리면서 잘 카운터를 받아칠 것 같고요. 내가 볼 때는 1, 2라운드 안에 펀치를 KO 시키던가 길으면은 3, 4라운드에 뭐 submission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히려 정찬성 선수가 오르테가한테 submission을 말씀이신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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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적으로 갉아먹고 펀치로 데미지를 주고 그리고 그라운드로 끌고 가서 데미지 준 상태에서 submission을 끝낼 수도 있다고도 보고 있습니다.
댄 하디 해설이 오히려 그 정찬성 선수의 그라운드가 변수가 될 수도 있다라고도 예측을 했거든요.
네. 네. 그라운드 대비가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라운드 대비가 잘 돼 있고 일단은 레슬링적인 부분도 준비가 잘 돼 있어서 넘어갈 확률도 적지만 만약에 넘어가더라도 그라운드에서 충분히 싸울 수 있는 재능이 있고 그리고 강한 또 submission 기술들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잘 싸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
한 가지 불안한 거는 이제 그라운드로 갔을 때 오르테가 쓸 수 있는 submission에 대한 방어는 이제 지금은 준비가 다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다만 한 가지 불안한 거는 이제 스탠딩에서 클린치 상태나 이제 그런 상태에서 guillotine이라든지 이런 거 스탠딩에서 끌고 들어가는 그라운드로 끌고 들어가는 그런 submission 있지 않습니까?
아, 네. 네네네.
guillotine처럼 그런 공격이 조금 위험할 수 있는데 변수일 수 있고 위험할 수 있는데 그것만 좀 조심하면은 제가 볼 때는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네.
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르테가 선수가 최근에 코치진을 아예 전부 다 바꾸는 리빌딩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2년 만에 출전하는 오르테가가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어서 나오지는 않을까라고 하는 예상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이게 스타일 변화를 준다는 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
네.
정찬성 선수 같은 경우는 코치진이 거의 없다시피 하다가 요번에 이제 새로운 코치진이 생기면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거든요. 근데 오르테가 같은 경우는 원래 코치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지금 바꾼 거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예전에 로저 브레타가 그랬죠. 잘 싸워 나가다 복싱이랑 MMA 스타일인데 갑자기 스타일 바꾼다고 타이거 무에타이 가가지고 무에타이 배우더니 무에타이 스탠스 들고 나와가지고 네, KO 당하고 막 이런 경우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
네네네. 너무 날카롭게 분석을 해주셔가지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일단 정찬성 선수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사람을 되게 흥분시키는 경기를 잘하기 때문에 이게 경기로서 사람을 뜨겁게 만드는 선수가 되게 드물거든요.
네. 맞습니다.
뭐 그런 선수가 뭐 종종 계속 튀어나오긴 하지만 맥그리거 같은 경우도 경기 물론 화끈하지만 보통 이게 보통 70%는 거의 trash talking이지 않습니까? 근데 경기력 하나만으로 미국에서 이렇게 인기를 끌고 그리고 데이나 화이트, UFC 선수들도 찬성이 팬으로 돌아서게끔 하는 거는 진짜 타고난 거거든.
네네.
아마추어 때부터 그런 게 있었거든. 아무도 모르는 시합장에서 게임을 하더라도 거기 <laughs> 그 이제 시골에 계신 분들도 기립박수를 치게끔 만드는 그런 재주가 있었거든요. 이제 정찬성 선수 경기가 대단한 거는 경기 하나하나가 다 명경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기를 보시면 실망하지는 않으실 거예요. 화끈한 경기, 재밌는 경기 기대하시면 정찬성 경기는 꼭 보셔야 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그러면 10월 18일 일요일 정찬성 대 오르테가 경기 같이 응원 부탁드리겠고요. 인터뷰에 응해주신 저희 김훈 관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
네, 그러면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네, 찬성아, 너가 진짜 잘하고 있는데 뭐 형이 뭐 너한테 큰 영향은 못 끼쳤지만 그래도 형은 널 믿었다.
<laughs>
너 야이르한테 억울하게 졌을 때 형은 그랬지. 너가 챔피언 될 거라고. 그러니까 꼭 챔피언 되길 바란다. 파이팅.
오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잘 얘기했었는데. 아, 좀 먹어.